이 돈을 갚지 못할 경우 당신의 살 1파운드를 떼어가겠소. 셰익스피어의 베니스의 상인에서 나온 유명한 문구입니다. 우리는 이 작품을 통해 베네치아가 경제적으로 부흥하게 된 비밀, 바로 제도의 힘에 대해 배울 수 있습니다. 베네치아의 신망 높은 귀족 상인이었던 안토니오는 유대인 고리대금업자 샤일록에게 돈을 빌리게 되었고 채무 불이행 시 가슴에서 가까운 부위의 살을 한 근 떼어주기로 약속합니다. 안토니오는 폭풍으로 인해서 채무 변제를 하루 지체하게 되었고 이에 대한 보상금으로 2배의 돈을 들고 샤일록을 찾아가지만 샤일록은 돈은 필요하지 않으니 계약서에 적힌 대로 하자고 요구하고 결국 이들은 법정에 서게 됩니다. 이 지점에서 베네치아 공화국의 제도가 다른 지역과 다른 특별한 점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당시 대부분의 지역에서 법이란 국민의 평등한 권익을 지켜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단지 통치를 위한 수단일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베네치아 공화국은 개인들 사이의 계약을 엄격하게 지켜주는 사회였습니다. 천시받고 지탄의 대상이 되던 유대인조차도 계약서 한 장을 가지면 베네치아에서 가장 신뢰받는 귀족 상인의 목숨을 요구할 수 있을 정도로 법치가 세워져 있었습니다. 또한 베네치아는 상업 규칙을 누구보다도 잘 이해하는 집단이 운영하는 나라였습니다. 이들은 수요와 공급 법칙을 잘 알았고 소비자 선택의 필요성 또한 잘 이해했습니다. 안정적인 통화, 상품의 적기 공급, 합리적인 법과 세금 제도 등의 중요성을 잘 알고 있었고 그래서 일관되고 통제된 장기적인 정책을 실시했습니다. 정부는 상인의 활력을 누르지 않으면서도 적절하게 개입하여 질서를 유지했습니다. 1993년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한 더글라스 노스는 서구 경제가 발전한 근본적인 원인은 시장 경제라고 하는 효율적인 제도 창출에 성공했기 때문이라고 주장합니다. 베네치아는 평등한 법치주의와 시장 경제를 이해한 이들이 만든 제도를 통해 경제적 효율성을 창출하고 부흥했던 국가였습니다. 국가의 흥망성쇠를 결정하는 비밀은 바로 시장경제를 활성화시키는 제도의 힘이었습니다. 페이앤페이가 후원하고 퍼스널브랜딩그룹 엠유가 제작한 CEO의 서재 제도의 힘 편이었습니다.